창세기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내리시며 말씀하셨다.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워라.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것이다. 이것들이 너희의 손에 주어졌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너희의 양식이 될 것이다. 내가 전에 푸른 풀을 주었듯이 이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준다. 다만 생명, 곧 피가 들어있는 살코기를 먹어서는 안 된다. 나는 너희 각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나는 어떤 짐승에게나 그 책임을 물을 것이다. 남의 피를 흘린 사람에게 나는 사람의 생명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사람의 피를 흘린 자, 그 자도 사람에 의해서 피를 흘려야 하리라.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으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땅에 우글거리고 그곳에서 번성하여라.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들과 내 계약을 세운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곧 방주에서 나와 너희와 함께 있는 새와 집짐승과 땅의 모든 들짐승과 내 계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내 계약을 세우니 다시는 홍수로 모든 살덩어리들이 멸망하지 않고 다시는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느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미래의 모든 세대를 위하여 나와 너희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은 이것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둘 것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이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민족들이 주님의 이름을, 세상 모든 임금이 당신 영광을 경외하리이다. 주님은 시온을 세우시고 영광 속에 나타나시어 헐벗은 이들의 기도를 굽어들어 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시리라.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오는 세대를 위하여 글로 남기리니 새로 창조될 백성이 주님을 찬양하리라.
주님이 드높은 성소에서 내려다보시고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니 포로의 신음을 들으시고 죽음에 붙여진 이들을 풀어주시리라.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당신 종들의 자손은 편안히 살아가고 그 후손은 당신 앞에 굳게 서 있으리라. 주님이 시온에서 당신 이름을, 예루살렘에서 당신 찬양을 전하시리라. 그때 백성들과 나라들이 주님을 섬기러 모여들리라.
주님은 하늘에서 땅을 굽어보시리라.
주님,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당신 말씀은 영이며 생명이시옵니다. 당신께는 영원한 생명이 말씀이 있나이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리아 빌립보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너희는 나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그 물음 안에는 예수님의 정체가 뭐냐라는 물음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예수님은 메시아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또 예언자이시다, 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들 그러면 너희는 하고 이제 고쳐 물으시는 그 물음에 방점이 찍혀 있어요. 이제 여러분은 그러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또 웅얼거린다. 네. 네? 예수님은 누구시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이렇게 호통을 치지 않냐고. 네, 우리들에게 우리는 분명히 믿는다라고 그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네.
분명히 우리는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메시아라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정작 필요한 그 순간에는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떤 때는 부모가 더 높아 보이고 학교 선생님이 더 높아 보이고 직장의 사장이 더 높아 보이는 바로 그 순간에 주님께서는 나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물으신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들이 일상 안에서 현실 안에서 살아가는 그 순간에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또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이거 걱정하면서 여전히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더 높은 자리에 있는가, 아니 첫 번째 자리에 있는가. 그런데 우리들 현실은 오늘의 매상이 나의 저금통이 더 귀해 보이고 나의 가족들의 여가 활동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하느님은 두 번째, 세 번째로 밀려나야만 하는 그 순간 주님은 어디 계시냐? 내가 메시아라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주님은 어디 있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늘 그 2차, 3차의 그 선택지로 밀어내고 있다면 여전히 우리는 남들이 하는 얘기, 남들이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라는 얘기를 들은 것밖에 안 돼. 나의 주님, 나의 그리스도, 나의 메시아가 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의 이 물음, 사람들이 아니 그러면 너희는 라고 이렇게 고쳐 물으시는 그 물음의 자리는 여전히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2번, 3번의 순번으로 밀어내는 그 순간 우리들에게 똑같이 질문하고 있는 것이다. 너는 예수를, 나를 어떻게 믿고 있느냐? 그리스도로 믿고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들의 인간적인 판단, 인간적인 생각, 이것을 우위에 둘 때 우리는 주님으로 더 이상 모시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보다 못한 사람이에요. 이게 우리들의 현실인가요? 우리들의 믿음의 현 주소인가요? 그렇다면 분명히 우리가 오늘 베드로가 고백하였듯이 스승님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고백은 늘 그분이 먼저이십니다. 주님의 뜻, 주님의 길, 주님의 삶이, 주님의 선택이 우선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과 같다. 근데 우리는 늘 우리들의 인간적인 판단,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상황들을 다 먼저 고려해서 그 다음 번으로 주님께 이것을 돌려놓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우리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거다. 자, 그러면 다시 제가 물을게요. 여러분은 예수를 누구라고 합니까?
그리스도이십니다.
아직도? 아직도? 네. 좀 더 우리의 믿음이 더 당당해져라. 주눅 들어가지고 우물쭈물 우물쭈물하는 그런 신앙이 되지 말아요. 안타까움 중에 하나. 주님이 온전히 나의 주님이셔야 돼요. 이게 반만 나의 주님이고 이만큼만 나의 주님이고 또 필요할 때만 나의 주님이고 이래서는 안 돼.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것이 되어야지. 예? 그리스도는 나의 모든 것, 메시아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해야죠. 이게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오늘 우리들의 부족한 이 믿음을 고쳐주시고 또 온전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온전하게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